제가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읽겠습니다. 몇 점짜리 하나님, 몇 점짜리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이런 질문 드려볼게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문득 제 안에 좀 이런 마음, 이런 질문을 좀 하게 됐거든요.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점수 매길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점수를 매기는 게 괜찮은 걸까요? 대답하기 싫어하실 줄 알았어요. 여튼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점수 매길 수 있냐고요. 그래도, 돼, 그래도 돼요? 아니죠. 네, 안 되는 거잖아요. 아유, 어떻게 감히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점수를 매기냐고. 그쵸? 큰일 날 소리입니다. 큰일 날 소리. 그런데요, 제 안에 어, 문득 이런 마음이 좀 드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점수 매기는 게 정말 그렇게 잘못일까? 하나님을 좀 점수 매기면 안 되나? 아니, 점수 매길 수도 있는 거지 뭐. 나는 좀 그런 엉뚱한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감히 오늘 좀 이런 말씀을 드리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점수 매기셔도 됩니다. 아니, 점수 한번 매겨보자고요. 아니, 꼭 점수 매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이죠. 이게 또 무슨 엉뚱깽뚱한 요상한 소리라냐. 그쵸? 우리 목사님이 맞나 싶어 하실지 모르겠어요. 그새 어디 또 이단 내가지고 왔다고 이상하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잘못 말한 거 아니고요. 어, 정말 말 그대로입니다. 오늘요, 우리 한번 하나님을 점수를 좀 매겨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오늘 하나님 아버지를 채점, 점수 주자고요. 근데 여러분, 그럼 하나님을 점수 매긴다고 했을 때 여러분은 몇 점을 주시겠어요? 하나님을 점수 매긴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하나님은 오늘 설교 제목 그대로 몇 점짜리 하나님이신가요?
하, 요즘 돌아가는 꼬라지 보면 오십 점 드리기도 간당간당하다고 이러실지도 모르겠고, 아니면 아유 그래도 나는 하나님 한 구십 점은 줄란다. 아셨죠 하나님? 내가 구십 점이나 드렸습니다. 좀만 더 노력하셔가지고 십 점 더 채워서 백 점 맞으실 수 있도록 우리 한번 서로 잘 노력해 봅시다. 아셨죠 하나님? 화이팅! 하나님 화이팅! 뭐 이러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하나님을 점수 매긴다고 한다면 뭐 제각각이겠죠, 그 점수들이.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뭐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매일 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 어제 요즘 좀 괜찮다, 하나님이 그래도 내 기도 몇 번 들어주셨다, 뭐 그러면 좀 점수 좋게 드리겠고, 요즘은 좀 하나님이 좀 쉬시는 것 같다, 어디 휴가 가셨나? 내 기도도 안 들어주시고 뭐 하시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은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점수를 짜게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점수 매기는 거예요. 오늘은 좀 해보자는 거예요. 아니, 괜찮겠다라는 생각까지 들더라니까요. 근데 여러분, 오늘 정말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점수 매기는 거 좋아요. 좋은데 점수 매기는 거 하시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건데, 그런데요, 점수를 매기려면 좀 정확하게 매기자는 거예요. 점수 채점을 하려면요, 정확하게 채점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문제고 잘못인 건 이런 거가 아닐까 싶어요. 하나님을 점수 매기는 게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을 점수 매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점수 매길 때 점수를 매기는 그 답지가 제대로 된 답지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점수 매길 때 점수 매기는 답지가 제대로 된 답지냐 아니냐가 아주 중요한 문제겠다라는 겁니다. 하루는 저희 첫째 딸내미가 지 동생을 데리고 방에서 뭐라고 둘이서 꿍시렁꿍시렁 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만 가서 몰래 보니까요, 지 동생을 데리고 어린이집 놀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린이집 놀이가 뭐냐면요, 그러니까 지가 어린이집 선생 역할을 하는 거고요, 동생이 자기 반 어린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는 거죠. 예나 어린이 인사해야죠. 선생님 보면 배꼽에 손 올리고 이렇게 인사하세요. 얼른 와서 밥 먹으세요. 낮잠 잘 시간이에요. 뭐 이러고 둘이 아주 그냥 어, 붙이고 잘못치고 잘 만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다가 대뜸 이제 이러는 거죠. 예나 어린이 지금 받아쓰기 할 시간이니까 공책이랑 연필 가서 가져오세요. 이러더니요, 동생을 데리고 받아쓰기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가서 나중에 봤거든요. 받아쓰기 시험한 걸 봤는데요. 하나같이 모든 문제에다가 이렇게 짝대기를 짝짝 다 그어놨더라고요. 다 틀린 거예요. 근데 보니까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받아쓰기 낸다고 해서 낸 문제가 너무 어려운 문제들 뿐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제 예원이한테, 야, 이거 예나한테는 너무 어렵다, 예원아. 문제가 너무 어려워. 이거 너는 쓸 수 있어? 너 써봐. 제가 그랬거든요. 그랬더니요, 야, 역시 선생님 역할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더라고요. 받아쓰기 시험 그렇게 제가 불러줘서 딱 하는데 척척 막힘없이 다 쓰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점수를 매기려고 채점을 했더니 놀라지 마세요. 다 틀렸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도 잘 모르면서 문제 낸 거예요. 어, 그러면서 자기도 마치 답을 정확히 아는 것 마냥, 어, 답을 알지도 못하면서 답을 아는 것 마냥 점수를 매기기까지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답지가 중요하다니까요. 답지가. 점수 매기는 거 계속 말씀드립니다. 괜찮아요. 좋아요. 점수 매길 수 있죠. 그런데 올바른 답지를 보고 점수를 매기시냐는 겁니다. 답지가 중요하다니까요. 답지가. 이 문제에 대한 답은 누가 뭐래도 삼 번이 맞는데 이 번이라고 잘못 써진 답지를 가지고 점수 채점을 하면요, 만약에 그 사람이 옳게 삼 번이라고 썼다 할지라도 짝대기 짝 긋고는 틀렸다고 해버리는 거예요. 답지에 삼 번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번이라고 잘못 생각해서 삼 번이라고 쓴 사람이 틀렸다라고 점수를 매겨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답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답지가. 점수를 매기는 거 좋다니까요. 그런데 제대로 된 답지를 가지고 점수 주고 있냐고요. 그럼 다시 질문이에요. 사실 오늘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점수 매길 때 그럼 과연 올바른 답지를 가지고 점수를 매기고 계신가요? 정확한 답지를 가지고서 하나님을 점수 매기시냐는 겁니다. 혹시 우리가 들고 있는 답지가 실은 잘못된 답지는 아니었냐고요. 맞지 않는 답지를 가지고서 하나님을 점수 매긴다고 그러시지는 않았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길게 뭐 이런저런 말씀할 것 없이, 이런저런 얘기할 것 없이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저 그냥 제대로 된 답지 하나만 좀 꼭 마음에 새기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주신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익숙한 말씀이실지도 모르겠어요. 보니까 저도 꽤 오래전에 한번 이 말씀 가지고 설교를 하긴 했더라고요.
어, 똑같은 설교 본문 말씀 가지고 또 이제 설교하기는 싫은데, 그래도 요즘 같은 때 코로나로 힘들고 또 뭐 때문에 이런저런 문제로 힘들다 힘들다 하는 이때에 이 말씀은 그래도 다시 한번 들춰보면서 우리 안에 깊이 새길 필요가 있겠다 싶은 마음을 주시, 주셔서 다시 좀 이 말씀을 나누려는 거거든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어, 들으실 때 정말 어, 내 마음과 영혼에 깊이 새겨, 아주 그냥 뼛속 깊이 새겨넣는다는 심정으로 좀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십칠 절 읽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다시 보시면 무화과나무, 뭐 포도나무, 감람나무, 어, 감람이라고 하는 나무는 좀 어, 낯설지도 모르겠어요. 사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 감람나무라고 하는 음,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그 나무의 열매예요. 그런데 정확한 번역에 따르자면 올리브 나무를 말하는 거라고 합니다. 우리가 올리브 오일 뭐 많이 더러 쓰시잖아요. 그 오일, 그 만드는 과일 올리브, 이 올리브 나무 열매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십칠 절에서 말씀하는 감람나무는 정확히 말하자면 올리브 나무라고 하는데, 여튼간에 이런 나무의 열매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라고 하는 이 나무의 열매들은 특히나 뭐 성경을 보면 다른 나무의 열매도 더러 나오긴 하지만 이 세 나무가 특히나 구약 신약에 걸쳐서 성경 말씀 두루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제가 궁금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그랬더니요, 무화과 나무는요 구약 신약 합쳐서 오십칠 번, 육십 번 가까이 나오고요. 포도나무는요 겁나 나옵니다. 삼백칠십구 번, 삼백팔십 번 정도 나와요. 감람나무는 그나마 좀 적어요. 삼십 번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합치면 사백오십이 넘어요. 그러니까 이 세 나무가 다른 어떤 나무의 열매보다도 참 성경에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겠어요? 그만큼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 이 세 나무의 열매가 특히나 주로 많이 먹는 과일 중에 어, 속한다는 거겠죠. 우리 고창, 우리 고창으로 치면 고창 수박, 고창 복분자, 고창 멜론, 요즘 또 멜론을 그렇게 밀더라고요. 뭐 그런 것처럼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특산품 같은 그런 정도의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는 나무이자 열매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말씀 보시면 양과 소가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이스라엘에서 대표적으로 많이 키우는 가축이 바로 이 양과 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특히나 양에 대한 비유가 참 많이 나오잖아요.
고창으로 치자면 뭐 고창 장어 같은 느낌이겠죠. 그러니까 뭐 십칠 절에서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양, 소. 그런데 이런 게 없을지라도 라는 이 말은요, 그러니까 그냥 뭐 쉽게 가볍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닌 거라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가 달린 거라고요. 대단히 중요한 먹을거리이자 어, 이 사람들의 재산을 불릴 수 있을 만한 아주 중요한 것들이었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먹고 사는 문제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설령 없을지라도 라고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만큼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죠. 진짜 자기들을 즐겁게 행복하게 하고 웃음 짓게 하고 죄악과 그 현실의 고난 가운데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해주는 게 따로 있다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 양과 소, 우리는 그런 거 진짜 중요하긴 한데 설령 그게 우리한테 없어도, 그거 안 주셔도 그래도 우리를 기쁘고 즐겁게 해주는 게 있다는 고백이라는 거라고요. 그럼 도대체 그게 뭐냐? 그게 무엇이다냐? 십팔 절 말씀 다시 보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주님이 나한테 주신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양과 소를 가지고 만약에 우리를, 우리가 주님을 점수 매긴다고 한다면 우리는 꽤 많이 백 점 만점 드리지 못할 거예요. 왜요? 달라고 했는데 안 주신 게 너무 많으니까. 돈, 건강, 성공, 출세, 능력, 지혜, 뭐 이것저것 셀 수도 없이 많잖아요. 우리한테 달라고, 우리가 달라고 했던 그 수많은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양과 소가 참 많지 않냐고. 그거 제때 주셨냐고. 주시긴 했냐고요. 그렇게 만약에 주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주님이 우리한테 주신 것을 가지고 점수 매기자면 백 점 만점 못 드릴 수도 있겠지만요. 그러나 주님이 나한테 주이신 것을 가지고 점수 매기면 백 점 만점에 무조건 백 점을 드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다시요. 주님이 나한테 주신 것을 가지고 점수 매기면 꽝이에요. 그러나 주님이 나한테 주이신 것, 주가 되어주신 것을 가지고 점수 매기면 백 점 만점에 무조건 백 점이라고요. 주님이 나한테 창조주 되어주셨냐? 아니냐. 주님이 나한테 구세주 되어주셨냐? 아니냐.
이게 바로 우리가 주님을 점수 매길 때 필요한 진짜 제대로 된 답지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답지를 가지고 점수 매길 때 우리는 이 찬양을 할 수밖에 없다고요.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고요. 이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은요, 십구 절 보니까요, 이 노래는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찬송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찬송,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답지를 가지고 점수를 매기면, 예 하나님, 주님이 나한테 무화과 나무를 주셔서가 아니라, 포도나무, 감람나무의 열매를 주셔서가 아니라, 양과 소를 주셔서가 아니라, 주님이 나의 창조주, 구세주가 되어 주셔서 주님은 누가 뭐래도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바로 이 고백이 십팔 절 말씀인 거라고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합니다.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이렇게 점수 매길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이제 우리 점수를 매길 땐 매기더라도 좀 점수를 똑바로 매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찬송가 있잖아요. 일부러 아까 어, 설교 전에 이 찬송이 있어요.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한번 세어볼까요? 진짜로? 우리 찬송도 했는데 받은 복을 한번 세어보시겠어요? 저번에 언젠가 한번 기도 들어주셨으니까 일 점. 아, 맞다 맞다. 그리고 그 전에도 한번 들어주신 거 있으니까 또 일 점. 또 언제 한번. 또 그때 한번. 한 사 점 드릴까요? 한 네다섯 개 되나요? 근데 여러분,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라고 할 때 받은 복을 그렇게 세어보는 거 아닙니다. 그렇게 사라는, 세라는 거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점수 이제 우리 똑바로 드리자니까요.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누가 그러면요, 딴 거 다 필요 없고요, 손가락 하나면 돼요. 하나만 접으시면 된다고요. 하나만 접으시면 된다고. 손가락 한 개, 두 개, 세 개 많이 접을 것도 없어요. 뭐 이것저것 세볼 것도 없어요. 한 개 접으시면 돼요. 한 개면 된다고요. 뭘까요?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예, 저는 받았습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 구세주로 받았습니다. 손가락 하나면 되죠? 더 필요한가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말씀만 드리고 마칠게요. 마스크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있네요. 네. <laughs> 요즘 하도 마스크를 많이 써가지고 이제 우리 몸의 일부 같아요. 너무 써가지고. <laughs> 여튼 이 마, 마스크를 어, 뭐를 가리려고, 어디 어디를 가리려고 우리가 쓰는 거죠? 이 마스크를 어디 어디를 가리려고 우리가 써요? 주로 이제 코하고 이 입을 가리려고 우리가 쓰는 게 마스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쓰죠, 마스크를. 근데 여러분, 마스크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도 쓰신 것처럼. 그런데 혹시 여러분 중에 마스크를 이렇게 쓰시는 분 계세요? 이렇게.
이렇게 눈 가리겠다고 무슨 안대처럼 마스크 이렇게 쓰고 다니는 분 보신 분 있어요? 아니면 혹시라도 턱을 가리겠다고 이렇게 쓰고 다니시는 분 계신가요? 이런 분들은 더러 계신 것 같아. 근데 뉴스 보면 턱스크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쓰고 다니, 다닌다고 똑바로 쓰라고 마스크를 왜 그따구로 쓰냐고 이래서 싼다고 막 쌈박질하고 그래서 뉴스 나오고 하는 사람들 뭐 제법 나오잖아요. 마스크를 썼네 안 썼네 가지고도 막 주먹다짐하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마스크의 용도는 바로 그거라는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내 코와 입을 가리려고 쓰는 거예요. 침이 튈 수도 있으니까. 내 침이 사, 다른 사람한테 튈 수도 있고, 여튼간에 마스크의 용도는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내 코와 입을 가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예요? 용도에 맞게 잘만 쓰면 문제될 게 없다는 거예요. 용도에 맞게. 용도에 맞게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마찬가지 같아요. 우리 하나님도 우리 하나님도 용도에 맞게 쓰자고요. 우리 하나님도 용도에 맞게 쓰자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히 용도라는 표현을 써서 너무 죄송하긴 한데 이해하고 한번 들어봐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용도는요. 하나님의 용도가 뭘까요? 하나님의 용도는요, 결국 이겁니다. 내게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양과 소가 없을지라도 나를 즐겁게 해주시는 것, 나를 기쁘게 해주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용도인 줄 믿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게 하나님의 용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백 점 만점에 몇 점? 백 점이시라고요. 왜요? 그 용도에 맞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어려운 상황을 맞서게 해주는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누가 기도하시겠어요? 우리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